네, 안녕하세요. 청소하는 유튜버 그린토탈케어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청소를 경험이 못하신 분들이 청소 경력이 없이 청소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반드시 청소업체에 취직해서 1, 2년 정도 직원으로 일을 해보시고 적성에 잘 맞고 그래도 정말 이 일이 재밌는 분들이라면 그때 창업을 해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청소업체에 가서 일만 할 것인가? 그건 아니겠죠. 가서 여러분들이 보고 배우시라는 점에서 이런 점을 강력 추천드렸는데요. 그럼 어떠한 점을 업체에 들어가서 보고 배워야 될 것인가? 그런 점들을 오늘 영상에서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네, 청소업체에서 기억해야 될 포인트 크게 세 가지를 뽑아봤는데요. 크게 작업 방식과 고객 응대, 고객 CS라고도 하죠. 셋째, 영업, 마케팅, 이 세 가지 분야가 되었는데, 그럼 작업 방식이라면 어떤 점일까? 작업 방식이라면 여러분들 속해 있는 청소업체 사장님들이 단계별로 이제 차에서 이제 내릴 때 뭐부터 내리라, 어떤 거부터 해달라고 지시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걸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단계별로 작업하는 순서, 그리고 작업 청소 방법, 그리고 걸레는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그리고 약품은 어떤 약품들을 관리하고 사용하는지, 그리고 또 차량에는 이 청소 장비들을 어떻게 적재를 하고 정리하는지, 이런 점들, 이런 부분들을 크게 작업 방식이라는 이제 그 주제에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마구 일만 하실 것이 아니라 이러한 점을 이제 포인트별로 분야별로 나눠서 쉬는 시간에 또는 일과가 끝나고 잘 메모해 놓으시고 정리를 해 놓으시면 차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창업했을 때 이러한 점들을 반영해서 일을 해 나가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현재 그 청소 학원이라든가 아카데미, 이제 비용을 내고 청소를 가르쳐주는 이런 교육장 같은 경우 이런 분야들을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런 교육장이 있는가 반면에 어느 한 분야만, 어느 한 몇 가지 주제만 얘기를 하고 마무리하는 경우도 간혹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현장에서 직접 보고 배울 수 있다면 우리로서는 참 큰 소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비용을 내고 배우기도 하겠지만 되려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일을 하면서 이제 월급 받으면서 이러한 점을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자연스럽게 배워 나간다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작업 결과에 대해서 불만족해하는 고객들에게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네, 고객 CS인데요. 이 부분 또한 여러분들과 그 이제 청소업체 사장님도 그렇고 열심히 청소를 해 주었는데 결과적인 부분에 대해서 청소가 미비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런 분들, 그렇게 불만족해하는 고객분들에게 어떻게 업체 사장님들은 이렇게 대응을 하시는지 그런 부분들을 주의 깊게 한번 보시면 그런 대응들이 고객에게 그 불만족을 해소하고 만족스러워하는 반응으로 보이시는지, 아니면 오히려 더 만족스럽지 못해하고 좀 이렇게 속상해 하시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면밀하게 체크하시면서 나라면 저런 부분을 이렇게 하겠다는 부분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하나하나 옆에서 주의 깊게 관찰하시면서 여러분들 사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나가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 고객 CS 한번 뽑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영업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영업도 현장에서 현장 영업은 어떻게 하고 또 업체 사장님들이 또 다른 방법으로 일거리를 어떻게 만드신지 그런 방법을 혹시 여러분들이 관찰할 수 있다면 그 부분이야말로 정말 큰 노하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크게 작업 방식, 고객 CS, 그리고 영업에 대한 부분, 이와 같은 부분을 하나하나 업체에서 열심히 일하면서도 이런 부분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정리해 나가시면서 이런 부분 여러분 것으로 삼아 나가면 여러분들이 독립해 나갈 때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같은 작업 방식, 그리고 고객 CS, 영업에 대한 부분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는 그런 이제 그 교육장도 있는가 반면에 이런 거를 총체적으로 이렇게 말씀 아직 말 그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안 될 수 있는, 배우시는 분들에게 전달이 미처 못 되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영상을 그 교육장 사장님들이 보시면 되게 좀 속상해 하실 수 있는데 어, 가장 좋은 건 여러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교육이 전달되어야 하는 목적으로 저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을 현장에서 여러분 직접 일하시면서 일만 할 것이 아니라 이런 부분을 직접 여러분이 보고 배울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분야로 여러분들 청소 창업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